맞잖아요. 국민의힘이 추천한 안형환 부위원장이 물러가면 국민의힘이 추천해야 된다.
국회에서 적법하게 논의를 해보시죠.
그러면 한상혁 위원장이 물러가면 민주당이 추천했기 때문에 민주당이 그럼 방통위원장을 또 추천해야 된다. 그럼 법 위반이잖아 이게. 그런 모순이 있기 때문에 제 얘기할 시간에 잠자코 계세요.
아니, 뭘 잠자고 있어요?
제 질의 시간이잖아요. 왜 끼어들어요? 왜 끼어들어요? 왜 끼어드냐고.
왜 끼어들기는? 마음대로 소리를 해야지.
지금 위원장도 질문할 시간이잖아요. 왜 끼어드냐고. 잠자코 있어요. 잠자코 있어요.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하세요 그러면.
뭘 잠자고 있어요?
아니 지금 듣기 싫으면 나가세요 그러면. 왜 끼어들어요?
뭘 끼어들어요?
윤두현 의원 시간에 누가 끼어든 사람 있습니까 오늘?
뭘 끼어들어요?
끼어든 게 아니고 그럼 뭐예요 지금? 그럼 깐죽거리는 거예요?
하세요.
깐죽거리는 거야?
깐죽거려요. 누가 깐죽?
잠자코 있어요. 자, 그 다음 말하지 마세요 거기는.
말하지 마세요. 왜?
내 질의 시간이니까.
왜 그러세요?
오, 참 이상한 분이네.
뭐가 이상해요?
아니 내 질의 시간이라고 지금.
말 가려서 하세요.
내 질의 시간이라고.
가려서 하시라고.
당신은 말 가려서 하지 말고 하지 마세요 아예. 가려서 할 시간 그런 시간이 아니라고 지금. 참으로 이상한 분이네. 발언권 없고 얘기하세요. 어? 뭘 조심해? 윤두현 의원은 말 조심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하지 마세요. 말할 권리가 없으니까. 알았어요? 자, 그 다음. 윤두현 의원이 끼어들어서 발언한 시간을 빼고 제가 또 발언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.